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하게 스마트폰 사용하자 IT 교육학과 잇선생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이 아닌 노트북으로 찾아왔는데요. 최근 레노버 씽크패드 E14 모델이 굉장히 좋은 가격에 풀려서 저도 그 유혹을 떨쳐내지 못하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매한 버전은 라이젠 4500U에 8기가 ram, 256기가 SSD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라이젠 4500U CPU 자체는 너무나 만족스럽지만 램과 SSD가 조금 아쉬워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업그레이드 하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서 혹시나 싱크패드를 업그레이드 하시려는 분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찍어봅니다. 저는 지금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삼성 SSD M.2 500기가 모델과 노트북용 저전력 DDR4 ram 8기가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보안카드는 나중에 이 하판을 분리할 때 쓸 거고, 이 드라이버 당연히 하판을 분리할 때 쓸 겁니다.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기 전에 이 내장 배터리를 통해서 전원이 못 들어오도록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부품을 교체하다 보면 가끔, 아주 가끔 메인보드에서 쇼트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 최악의 상황은 보드가 날아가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장 배터리를 통해서 전원이 못 들어오도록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바이오스에서 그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레노버 씽크패드 같은 경우는 바이오스에 진입하는 게 F1키입니다. F1키를 그럼 연타를 하면서 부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function key를 지금 컨트롤로 바꿔놨기 때문에 컨트롤 F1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바이오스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메뉴인 config에 들어가서 다음 이쪽 아래쪽에 보면 파워 메뉴가 있고, 이 파워 메뉴에 Disable Built-in Battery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그럼 이렇게 Yes를 눌러주면은 자연스럽게 이 전원이 꺼지게 되는데요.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전원을 다시 눌러도 배터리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내장 배터리를 통해서 더 이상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상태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하판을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판을 뒤집어서 이렇게 6군데의 나사가 있는데요. 이 6군데의 나사를 차례로 풀어주도록 합니다. 이 나사 아래에는 걸쇠 모양이 있어서 이 나사가 완전히 빠지지 않는다고 하니 최대한 뺄 수 있을 만큼 빼준 다음 여기 보이는 이 보안카드를 통해서 걸쇠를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낸다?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후기들을 많이 보니까 이거 걸쇠, 이 하판을 분해하는 작업 중에 걸쇠가 굉장히 많이 부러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게 걸쇠가 부러질 걸 각오하고 지금 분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나사로 조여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걸쇠가 부서져도 하판을 잡아주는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걸쇠가 아무래도 있는 게 없는 것보다는 내구성이 훨씬 더 좋겠죠. 한번 저는 과연 걸쇠가 부서질지 안 부서질지 궁금한데요. 자, 이제 이 옆쪽에 어디 떼내야 되나? 여기 이 부분을 한번 이 부분에 보안카드를 넣어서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안카드를 넣어서, 오, 보안카드. 열렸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딱딱 소리가 나서 다 분해가 됐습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과연 저는 걸쇠가 부서졌을지 궁금한데, 오, 드디어 드디어 풀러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걸쇠가 두 개? 두 개가 부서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양호한 편인 것 같고, 두 개 맞나? 아, 네 개. 네 개 부서졌습니다. 네 개. 보통 한 네다섯 개 부서진다고 했는데 진짜 딱 그 정도가 부서지네요. 자, 드디어 이렇게 하판 분해에 성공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판을 뜯어보면 이곳에 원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SSD가 보이고, 이쪽에 보면 M.2 SSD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램은 어디에 꽂느냐? 램은 바로 이 뚜껑 커버를 제거를 해보면, 자, 이렇게 이곳에 램을 꽂을 수 있는 확장 슬롯 한 개가 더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럼 미리 준비한 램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트북용 DDR4 8기가 램을 준비했고, 이쪽에 램 슬롯을 보면 이쪽에 램 본체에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딱 맞물리는 각도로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서 꽂아주고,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딸깍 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램 장착은 아주 쉽게 끝났고 다시 커버를 덮어줍니다. 커버가 빠지지 않게 잘 끼워줬고, 그 다음에 SSD를 준비를 해줍니다. SSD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자, 이쪽에 나사를 풀어줍니다. 먼저 나사를 이렇게 풀어준 뒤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SSD 슬롯에 보면은 이 본체에 맞물릴 수 있는 홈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홈에 맞춰서 끼워준 다음에 이렇게 딱 끼워주고, 네, 이렇게 딸깍 끼워주고 사이즈가 딱 맞죠? 그 상태에서 다시 풀어줬던 나사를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꼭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아주 쉽게 SSD와 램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아주 간단하게 다시 조립을 시켜야 되는데요. 다시 조립은 당연하게도 분해의 역신호를 해주시면 됩니다. 딱 소리가 났고, 네, 이렇게 되면 드디어 업그레이드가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전원이 들어올까요? 아까 차단해 놔서 배터리로 전원을 차단해서 안 들어온 상태인데요. 이럴 때는 전원을 먼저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USB-C 타입으로 전원을 연결해 주고 전원키를 눌러보면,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왔고, 살짝 늦게 떠서 지금 약간 당황하긴 했는데 아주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스에서 내부 배터리로 부팅이 안 되도록 설정을 해 둔 상태에서 이렇게 전원 케이블 연결하고 한 번만 부팅을 하게 되면 앞으로 그 옵션은 다 꺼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평소처럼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램과 SSD가 잘 업그레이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보시면 16기가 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디스크에는 지금 256기가 밖에 안 보이긴 하지만 이거는 디스크 관리에서 잡아줘야겠죠. 컴퓨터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디스크 관리에 들어가 보면 기존에 있던 256기가의 SSD는 인식이 되어 있고, 새로 설치한 500기가의 SSD가 이렇게 인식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선 다시 이 SSD를 잡아주면 되는데요. 그냥 쉽게 D 드라이브로 더 추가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운 500기가의 SSD가 이렇게 인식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레노버 씽크패드 E14 모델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봤는데요. 저는 처음으로 노트북을 열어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봤는데 아주 간단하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하판을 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어렵기도 하고 걸쇠가 4개 정도 부서지긴 했지만 이 정도면 평균적인 성적이기 때문에 결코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처음 노트북 하판을 열어서 업그레이드를 아주 쉽게 진행한 걸 보면 여러분들도 쉽게 이 영상 참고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을 테니 싸게 SSD와 램을 구입하셔서 스스로 자가 업그레이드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잇선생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꿀팁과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